안녕하세요. 심심할 때 한 번씩 눈팅만 했었는데 제가 직접 글을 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친정에 이야기할 수도 없고 너무 답답한 마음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익명의 힘을 빌려 용기를 냈습니다. 저희는 결혼 이 년차 부부입니다. 백 일 된 아기가 있고요. 평소엔 다른 신혼부부들처럼 알콩달콩 재미나게 잘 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을만 하면 부부싸움이 발생합니다. 싸움의 원인이 우리 부부의 문제로 싸운 적은 딱 한 번뿐이고 나머지는 모두 시댁이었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것은 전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셔서 안 계신 남자와 결혼을 했는데 말이죠. 그 중에서도 남편의 형, 아주버님이라 부르기도 싫으네요. 때문에 싸우는 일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형이 너무너무 싫습니다. 형 이야기만 나와도 노이로제에 걸릴 것만 같은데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남편은 항상 형 편만 들며 저에게 하나뿐인 형이라며 잘해주라고 왜 형을 좋아하려고 노력도 하지 않느냐, 별거 아닌 일을 제가 삐뚤하게 봐서 그렇다는 둥 형에게는 싫은 소리 한마디 안 하면서 저에게만 강요를 합니다. 얼마 전에 아기 백 일 때 또 형 때문에 싸우게 되었고 그땐 정말 이혼을 심각히 고려할 상황까지 갔었기에 정말 별거 아닌 일에 제가 마음이 비뚤어져서 그런 건지 이젠 헷갈리기까지 합니다. 사실 전 결혼 전부터 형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았지만 결혼 전 이야기까지 하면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생략하겠습니다. 자잘한 일들까지 얘기하면 너무 많아서 몇 가지 굵직한 것만 적겠습니다. 첫 번째, 결혼 생활을 저희는 원룸에서 처음 시작했습니다. 둘 다 벌이가 좋은 편이라 일 년간 열심히 아끼고 모으면 집을 살 수 있을 것 같아 일 년간만 원룸에서 살기로 했습니다. 풀옵션이다 보니 자잘한 살림 도구와 소형 가구 정도만 필요했는데 그건 제 쪽에서 다 준비한 상태였습니다. 분명 형은 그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결혼 선물로 뭘 사주면 되겠냐며 물었다는데 당연히 저희는 살 게 없었고 필요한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형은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 결혼하는데 필요한 게 없다고 했단 이유로 십 원짜리 한 장 해준 게 없었습니다. 하물며 남은 와서 축의금이라도 내는데 남편에게 이야기하니 나중에 이사할 때 냉장고나 티비 같은 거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되는 걸 사주겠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정보다 일찍 아이가 생겨 서둘러 집을 사서 이사를 했습니다. 부족한 돈은 대출을 받으려 했는데 친정 부모님께서 아기 키우며 대출금까지 갚으려면 힘들 거라고 무이자로 빌려주셨고 막내딸 결혼할 때 아무것도 안 해준 게 마음에 걸리신다며 가전제품을 모두 사주셨습니다. 가구도 사주신다고 하셨지만 너무 죄송해서 거절했고 사야 할 가구 목록 중 소파를 형한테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삼사백만 원 되는 걸 사주겠다고 했다지만 너무 부담되고 빚이 되는 거라 생각해서 백만 원 정도 예상했습니다. 요즘 결혼할 때 친형제끼리 최소 백만 원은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같이 있는 자리에서 남편이 이사하니까 소파를 사달라고 하니 얼마냐고 묻더라고요. 백만 원이라고 이야기하자말자 첫마디가 미쳤냐? 였습니다. 그러면서 스물네 평에 무슨 소파를 놓냐면서 사주기 싫은 티를 팍팍 냈습니다. 그러다 제 눈치가 보였는지 소파 사주겠다며 인터넷이 싸니까 인터넷으로 사라고 소파 고르고 사진 찍어 보내면 돈을 이체해 주겠다고 합니다. 우리가 소파 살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너무 기분이 상해서 남편한테 소파 안 받겠다고 했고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이 형한테 소파 필요 없다고 처가에서 사줬다며 거짓말을 했더라고요. 이유야 어쨌든 소파 안 받겠다고 했으면 이사할 때 전 단돈 십만 원이라도 보태라며 줄 줄 알았는데 아무 말도 없다가 이사한 지 한 달이 훨씬 넘어 필요한 세간살이 다 장만하고 난 뒤에야 소파 못 사줬으니 다른 거 뭐 필요한 거 없냐고 물었고 필요한 거 다 샀다고 하니까 나중에 필요한 거 생기면 말하라고 하고는 입 닦았습니다. 두 번째, 제가 임신했을 때 입덧이 너무 심했는데 설날이 다가왔습니다. 남편은 형을 불러 설날 아침 식사라도 하자고 제의했고 전 입덧 때문에 밥도 못 먹는데 그렇게 말한 남편이 너무 야속했습니다. 그걸로 작게 다툼하다가 결혼 후 첫 명절이기도 하고 남편 입장도 있고 하니 그냥 우리 아침에 떡국 끓여 먹는데 한 그릇 더 놓기로 하고 형을 불렀습니다. 분명 아침에 떡국 먹으러 오라고 했음에도 설날을 일주일 정도 앞두고 남편한테 음식 준비하는데 보태라며 십만 원을 보탰습니다.
왠지 찜찜한 마음에 남편한테 떡국 끓이는데 돈 얼마 든다고 돈을 보내냐며 돌려주라 했는데 남편은 또 형 입장 운운하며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제 예상은 적중했고 며칠 뒤 남편이 형에게 온 카톡을 보여줬는데 고기 먹고 싶으니까 고기를 해놓으라고. 남편이 와이프 입덧 때문에 고기 안 된다 했더니 막무가내로 고기 해놓으라니까 막 이런 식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냥 마트에 파는 불고기 사다가 구워주자며 저에게 미안해하길래 마음이 약해진 저는 마침 입덧도 조금 잦아들고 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설날 당일 원룸에서 둘이 살다 보니 밥상이 이 인용이어서 상을 사기도 그렇고 해서 이 인용 밥상을 두 개 붙여놓고 불고기에 전 몇 가지, 떡국 밑반찬 몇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오라는 시간보다 삼십 분 넘게 늦게 와서 집에 들어서자말자 하는 말이 밥상 한번 되게 크네 였습니다. 그러곤 음식을 먹는 내내 떡국은 멸치랑 다시마로 우려내서 끓여줄 줄 알았다는 둥. 네, 떡을 끓일 때 조미료 썼습니다. 저희는 아직도 맛선 땡 쓰거든요. 동그란 땡은 손이 너무 많이 가서 만들어진 거 사와서 구웠는데 이거 사온 거 아니냐고 티 너무 난다며 타박하고 전 몇 가지 구울 때 제가 기름 냄새에 또 구역질이 나서 전 구울 준비는 제가 다 하고 굽는 것만 남편이 했는데 돌아갈 때 잘 먹었다며 근데 다음부터는 직접 좀 한 걸 기대할게요 이러더라고요. 세 번째, 시댁은 할머님도 계시고 작은 집 고모님까지 다 계시는데 아무도 돌아가신 시부모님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다. 하물며 자식인 남편 형제도 제사를 지내지 않고 성묘 가는 사람도 남편뿐입니다. 더 어이없는 것은 형은 자기 부모님 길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결혼하고 할머니 댁에 같이 가던 차 안에서 형이 갑자기 제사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엄청 인심 써준다는 듯이 전 같은 거는 애 때문에 하기 힘들면 사서 차리라고 하더라고요. 핏줄인 자식도 귀찮아서 안 지내던 제사를 왜 당연하다는 듯이 저한테 말하는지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사 이야기가 나와서 남편이 제기는 돈 반반해서 사자고 했더니 그거 꼭 사야 되냐고 그냥 접시에 놓고 지내면 안 되냐고 합니다. 제사 음식은 먹고 싶고 자기 돈은 쓰기 싫고 뭐 그런 건지.
네 번째, 가장 최근의 일입니다. 아이 백 일이 되어 양가 직계 가족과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할머님 생각해서 한정식 집 예약하고 연락을 했는데 형이 그런 자리 불편하다며 나오기 싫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남편이 시댁 친정 따로 밥을 먹으면 안 되냐고 하는 바람에 또 부부싸움을 했습니다. 혼자 앉지도 못하는 아기 데리고 외식하는 게 쉬운 일도 아닌데 다른 날도 아니고 하나뿐인 조카 백 일에 나와서 밥 한 끼 먹고 가는 게 그리 힘든 일인가요? 그리고 며칠 전 남편 핸드폰으로 카드 사용 내용 금액을 정리하려고 하다가 형한테 온 카톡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기가 머리를 빡빡 밀었는데 애 머리 좀 어떻게 하라는 둥, 크면 애가 못생겨질 거라는 둥, 읽는데 스팀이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 차를 살 거란 이야기를 하더니 정말 글자 하나 안 틀리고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현대차 다니는 느그 장인 덕 좀 보자. 전화해봐라. 진짜 읽는 순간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 게 아직도 화가 가라앉질 않습니다. 조카 백 일에 나와서 같이 밥 먹는 건 불편하고 그런 부탁하는 건 안 불편한 건지, 그리고 저희 아빠가 친구도 아니고 어른 무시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도대체 제 상식으론 이해가 안 되는 사람입니다. 아니, 이제 사람같이 보이지도 않네요. 이 밖에도 제가 아이 낳았을 때 남들 다 다녀가고 조리원에서 나오기 하루 전날 빈손으로 와서 주는 음료수만 받아먹고 가고 제사 때 와서 음식 준비할 동안 애라도 좀 봐줘라고 남편이 이야기하니 네 새끼지 내 새끼냐고 하고 정말 사소한 것까지 다 말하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습니다. 카톡 본 건 아직 남편에게 말하지 않고 참고 있습니다. 어차피 말해봤자 원인 제공자인 본인은 모르고 우리 부부만 또 싸울 테니깐요. 형도 문제지만 형을 너무 끔찍하게 아끼는 남편이 가장 문제인 것 같습니다. 결혼 전에는 남이나 마찬가지처럼 지내더니 왜 결혼하고 나니 형제애가 넘치는지 모르겠어요. 이젠 정말 남편에게 형을 택하든 나랑 아이를 택하든 한쪽을 버리라고 하고 싶습니다. 남편은 그러려니 하고 좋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을 제가 예민하게 받아들인다고 형을 삐뚤어진 마음으로 보고 있어서 그런 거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 건가요? 이해할 수 있는 일을 제가 꼬투리를 잡는 걸까요? 전 이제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랐는데 아휴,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